안녕하세요, 라이트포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금 보이시죠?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이런 아무튼 펜던트 조명이 달려 있었고요. 여기는 그냥 천장에 딱 달라붙는 타입의 직부등을 설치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또 교체하는 영상 보시면서 좀 중간중간 팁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누구나 할 수 있다!
먼저 달려있는 제품을 떼내야지 되는데 이게 이제 유리거든요. 그래서 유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가 부딪히면은 깨지거든요. 아무리 천천히 이렇게 작업을 하더라도. 이럴 경우는 두 개를 다 커버를 제하지는 않고 하나만 먼저 커버를 분리한 다음에 안에 보면은 돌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보이시죠? 그래서 얘가 여기 이제 체결이 되고 이 커버가 중간에 이제 체결이 되는 거여서 그냥 이렇게 손 넣고 돌리면 빠져요. 내려놓고 여기 보시면은 너트가 하나가 있어요. 너트 하나 빼고 자, 이렇게 뺍니다. 그러면 보통 이렇게 전선은 천장에서 잘 나와 있고, 여기는 또 이렇게 나사 타입의 단자대다 보니까 좀 원활한 작업을 위해서 그냥 선은 커팅을 해놓고, 자, 천장에 있는 브라켓을 또 손가락을 바로 또 넣어봐야 되겠죠? 천장에 구조물이 있나 없나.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원래 다운라이트가 달려있던 위치인데 요런 이제 펜던트 등을 달아놨던 상태고, 천장에 상이 없다 보니까 석고 피스를 이렇게 좀 박아놨거든요. 요쪽에 손가락을 넣어보니까 요 방향대로 지금 상이 하나가 있고 이쪽에는 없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석고 피스 정말 싫어합니다. 슬림 엣지 설치할 때는 어쩔 수가 없는데 일반 조명 설치할 때는 석고 피스 절대 안 쓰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빼볼게요. 그래서 요 석고 앙카는 자천공 앙카라고 하는 건데, 이게 보시면은 아래 부분으로 올수록 이렇게 지름이 넓어지기 때문에 좀 오래 설치하거나 이게 흔들흔들 하다 보면은 쏙 빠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사진 보이시죠? 그 사진 보시면은 그렇게 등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쓰지는 않고 이제 토글러 석고 앙카나 중량 앙카, 앙카 종류가 많은데 다른 앙카를 쓰시는 게 좀 좋습니다. 그래서 석고 앙카를 분리를 해주고 이런 나무 토막을 하나를 넣어주겠습니다. 저는. 그래서 구멍이 상당히 크죠? 다운라이트가 있었던 자리라. 그래서 이렇게 살짝 하나 올려놓고요.
이렇게 박스 위에 등을 놓고 작업하시는 게 좀 편해요. 바닥에 기스도 안 나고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라켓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빼주고요. 그다음에 이제 천장에 이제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, 이렇게 기존 제품보다 이 제품이 더 긴 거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즈는 맞춰서 하면 될 것 같고요. 말씀드렸듯이 요 선 그어놨던데 천장 상이 하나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네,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. 하고 얘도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, 구멍이 이렇게 좀 큰 경우는 브라켓 위치가 좀 맞지 않으면은 저게 좀 자국이 남을 수가 있거든요. 그거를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네, 이렇게 달면 구멍은 다 막히겠네요. 네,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. 열심히 작업해 놨는데 저기 고여버리면은 낭패거든요. 뗐다가 다시 달아야지 돼요. 지금 요 와셔를 하나 쓰고 있는데, 아니, 나사 머리보다 여기는 구멍이 약간 좀 크면은 이렇게 빠질 수가 있으니까 네, 이렇게 하면 튼튼하게. 요거는 그냥 사실 안 박아도 되는데 박아 보는 거예요. 손가락이 안 닿는데 상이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. 네, 그러면은 브라켓 작업은 끝났고요. 자, 이제 전원 작업을 해줘야지 돼요. 마찬가지로 와고 커넥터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네, 피복을 한 1cm 정도씩 커넥터를 닫고 얘도 넣고 닫고, 그러면 이렇게 전원 작업은 간단하게 끝났고요. 그래서 볼트 구멍만 맞춰서 하면 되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브라켓이 위치가 잘 맞아서 여기 있는 구멍이 보이지가 않죠. 그래서 브라켓 위치가 맞지 않으면은 이렇게 해서 마감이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좀 최대한 그런 것도 미리 잡아야 깔끔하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요런 타입은 볼전구를 쓰는 게 잘 어울립니다. 자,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방향을 요렇게도 바꿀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사실 이런 느낌이면 드레스룸이나 혹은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이렇게 앉아서 영상도 찍어줄 수 있는 또 그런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명입니다. 일단은 선택은 구독자님에게 맡기도록 하고요. 요런 이제 직부 타입의 조명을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기존 조명을 교체할 때는 이제 철거하실 때 요런 유리가 있으면은 좀 분리를 미리 해서 철거를 하시면은 되고, 이제 설치할 때는 이제 천장에 있는 구멍을 요런 이제 천장 마감재가 잘 가릴 수 있는지 체크하셔서 설치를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거실등 작업이 남았는데요. 마지막으로 거실등 작업하는 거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요. 또 조명 설치에 대한 꿀팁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